제가 기억하는 탐험가 김현국은 흥과 끼가 있는 사람으로 생각합니다. 흥으로서는 그가 살아가면서 어떠한 것에서도 열정과 도전 정신이 강한 자기만의 독특한 캐릭터의 즐거움과 긍정의 가락이 있으면, 끼로서는 문화를 즐길 줄 알고 새로운 도전에 미칠 줄 아는 어떠한 쟁이로서의 삶의 소유자라고 보여집니다. 여러모로 탐험가 김현국의 인생관과 그의 경험을 통해 오늘날 청소년들에게 귀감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며, 끝없는 그의 도전 정신과 어려운 역경 속에서도 꿈과 희망을 찾아가는 탐험 정신이 바로 국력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끝으로 더 열심히 목표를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기대하며 큰 박수를 보냅니다.